단풍나무는 단풍나무과이다. 가을을 대표하는 단풍나무는 비슷한 품종이 많아서 사람들이 자주 혼동하는 나무이다. 잎이 1년 내내 붉은 것을 홍단풍나무, 잎이 푸른 것을 청단풍나무라 하여 구분하기도 한다. 주로 남부지방에 자생하는 단풍나무는 잎이 5에서 7개로 갈라지고 중부지방의 산지에서 보이는 단풍은 대부분 당단풍나무로 잎이 9에서 11개로 갈라진다. 5월 초에 잎과 함께 나오는 단풍나무 꽃은 여러 갈래로 갈라져 잎 밑에서 붉은색으로 피어 나무 밑에서 보면 잘 보인다. 2주 이상 꽃을 피우는 단풍나무는 꽃이 지고 나서도 붉은 열매들이 매달려 있어 꽃이 핀 것처럼 보인다. 9에서 10월에 익는 열매를 주워 날려보면 헬리콥터의 프로펠러가 도는 것처럼 빙글빙글 돈다. 이러한 열매를 시과라고 부르며 단풍나무과 나무들의 열매가 이러하다. 두 개씩 마주보며 달리는 열매는 단풍나무 종류에 따라 두 날개가 벌어진 각도가 조금씩 달라지며 그중 단풍나무는 거의 180도로 벌어진다. 봄에 난 싹은 나물로 먹기도 하고 가을에는 단풍 든 잎을 튀김으로 먹기도 한다. 목재는 색이 하얗고 단단하여 그릇, 농기구, 건축재, 악기재, 기구재로 사용한다. 신나무는 단풍나무와 다르게 잎이 삼갈래로 갈라진다. 날개가 약간 겹쳐지게 열리는 열매는 겨우내 떨어지지 않고 매달려 있어 바람이 불면 서로 부딪혀 요란한 소리가 난다. 가을이 되면 붉은색으로 단풍이 들어 다른 모습으로 바뀐다. 나무 껍질로 승복을 염색하는 데 사용하였다. 고로쇠나무는 잎이 크며 다섯 갈래로 깊게 갈라진다. 가지 끝에서 잎과 함께 피는 꽃은 노란 연두색이며 꽃이 활짝 피었을 때는 잎이 많이 자라고 꽃이 위로 펴 큰 나무 밑에서는 보기가 쉽지 않다. 가을에 익는 열매는 날개가 사람인 모양으로 벌어진다. 이른 봄 나무에 물이 오를 때 수액을 받아 마시기도 한다. 산겨름나무는 가지 끝에서 꽃과 잎이 함께 나온다. 오각형 모양으로 생긴 잎은 여러 개가 달리며 꽃줄기가 길게 나와 총총히 아래로 내려가며 노란색 꽃을 피운다. 꽃이 떨어지고 나면 날개가 달린 열매가 아래로 매달려 있다. 열매의 날개가 거의 수평으로 벌어진다. 간에 약효가 있다 하여 수난을 많이 당하는 나무이다. 복자기나무는 하나의 잎자루에 길쭉하게 생긴 작은 잎 세 장이 나며 처음에 나오는 잎은 연한 주황색으로 털이 많이 나 있다. 가을에 가장 붉게 단풍이 들어 공원수로 많이 식재된다. 중국 단풍은 중국이 원산지이며 공원수로 많이 심겨지는 나무이다. 특이하게도 수영할 때 사용하는 오리발처럼 잎이 생겼고 가을에 노랗게 익는 단풍이 예뻐 아파트나 공원에 많이 심겨진다.